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L입니다. 자, 오늘 볼 코인, 제가 여러분들에게도 타점을 드리고 저 역시도 현재 보유하고 있는 코인이죠. 바로 에이셔입니다. 자, 에이셔 제가 여러분들에게 타점 명확하게 좀 말씀을 드렸죠. 자, 오르기 전에 이 구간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에이셔 같은 경우는 어떤 코인인지 여러분들이 어, 알고 계시는 분도 있지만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자, 그래픽카드 있죠. 전 세계에서 이제 쓰이는 그래픽카드를 빌려가지고 사용을 하고, 그리고 사용료를 지불하는, 쉽게 말해서 이제 게임이나 이런 프로그램 돌릴 때 지피유를 사용을 하게 되는데, 거기에 따른 사용료를 어, 이렇게 토큰으로, 블록체인으로 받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AI 섹터와도 많이 연관이 되어 있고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데, 자, 에이셔 같은 경우는 지금 여러분들이 절대 매수 자리가 아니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명확하게 타점 드리고 소통방에서 말씀드리고 그리고 텔레그램 문자로도 말씀드리면서 저 역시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린 가격과 똑같이 매수가 들어갔습니다. 그쵸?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에이셔 이제 후발로 여러분들이 잡으셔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잡으시면 안 돼요. 지금 매수 자리가 아닙니다. 자, 제가 매수 자리 말씀드리면 요 구간 있죠. 대략적으로 이 구간의 하단, 하단 라인에서 잡으시는 게 맞아요. 대략적으로 육십오 원 구간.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육십오 원 구간에서 잡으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수익 내기 위해서 많은 코인들을 어 이렇게 좀 눈여겨보고 있을 텐데, 지금 상대적으로 많이 올라간 코인들도 있고 신규 상장 코인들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코인을 매수해야 될까 좀 고민이 많으실 텐데, 제가 타점을 드리는 기준이 있죠. 자, 제가 저점 매수를 저는 지향을 하고 있고 여러분들에게 모두 공유해드리면서 제가 수익 보려고 분석을 한다 늘 말씀을 드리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요즘에 이제 단기적으로 타점이 나오는 코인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에이셔도 말씀을 드렸고 아캄도 말씀드렸고 카이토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아발란체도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무댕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만 하지 않고 다 실제로 제 돈을 들여서 매수가 들어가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다 가지고 있죠. 그죠? 절반 익절하고 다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월드리버티 파이낸셜도 가지고 있어요, 지금 현재. 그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제가 에테나도 말씀드렸는데, 자, 지금 현재 백오십 퍼센트 익절하고 절반 보유 중입니다. 자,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투명하게 다 보여드려요. 보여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제 솔라나 평단이 이만 원대예요. 이만 원대. 지금 천이백사십사 퍼센트입니다, 여러분들. 자, 우리가 지금 수익 보기 위해서는 저점에서 잡아야 되는데 여러분들 이런 튀어 올라가는 구간에 잡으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랑하기 위해서 계좌를 보여줍니까? 아니죠. 제가 계좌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만, 그냥 말만 뭐 올라간다 어쩐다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진짜로 수익이 나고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타점 그대로 들어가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공개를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많은 유튜브 영상을 보게 되면 업비트나 빗썸에서 이렇게 캡처한 수익 자료들 많이 올리죠. 그죠? 그리고 나는 이렇게 수익 났네 어쩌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죠? 그리고 이런 것들은 다 그림판으로 포토샵으로 수정이 가능해요.
그리고 본인 계좌 잔액을 캡처해가지고 이렇게 뭐 올리는데, 자, 이것도 여러분들 그림판으로 다 수정이 가능하죠. 그죠? 저는 여러분들에게 실시간 계좌를 보여드리는 이유가 진짜로 수익 나는 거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실력을 보여드리고, 저 역시도 여러분들 수익 보라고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수익 보려고 분석하고 매수한다 라고 늘 말씀을 드리죠. 많은 유튜버 분들이 제가 봤을 때 백 명 중에 한 구십팔 명 정도는 실제로 매매하지도 않고 여러분들에게 어그로만 끌고 있습니다. 어떤 코인 죽었다, 세력이 이탈했다, 뭐 기관이 매도했다, 고래가 나갔다, 여러분들 무조건 매도해야 됩니다. 그러면 본인이 숏포지션을 백 배 쳐서 이 시장 은퇴하면 됩니다. 그죠? 영상 찍지 말고 그냥 은퇴하세요. 왜 그러고 있어요? 그리고 뭐 어떤 코인 무조건 간다, 뭐 이곳에서 백 배 간다, 뭐 이곳 지키면 백, 이백 배 수익 가능, 삼백 배 수익 가능. 그럼 본인이 롱 포지션 백 배 들어가세요. 백 배 들어가고 실시간 계좌로 여러분들에게 들어간 거 보여주고 졸업하면 됩니다. 아무도 그러지 않아요. 아무도. 그죠? 자, 그리고 뭐 복리의 마법 이런 것도 얘기하는 사람도 많죠. 자, 제가 여기에 대해서 함정을 말씀드리면, 자, 복리 나면 뭐 삼 퍼센트, 오 퍼센트씩 하루에 매번 수익 나면 여러분들 당연히 투자금이 두 배, 세 배 늘어나는 거 모르는 사람이 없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이 모르는 게 뭔지 아시나요? 자, 이건 수익 났을 때 얘기죠. 그럼 여러분들 반대로 한번 삼 퍼센트, 오 퍼센트씩 마이너스가 계속 조금씩 난다고 해봐요. 손절 쳐가지고. 자, 이것도 복리의 마법입니다. 여러분들 복리로 투자금이 줄어들어요. 금방 절반 됩니다. 금방. 자, 이런 부분은 간과하고 무조건 여러분들에게 말도 안 되는 희망을 심어주면서 본인 잘났다 얘기를 하는데, 자, 저는 그냥 증명하잖아요. 증명. 계좌로 보여드리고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실제로 매수가 들어가고, 그죠? 자, 에테나도 제가 언제 말씀드렸어요? 칠월 십사일에 문자 드려서 여러분들 텔레그램 방에서 다 말씀을 드렸죠. 그죠? 자, 에테나 백오십 퍼센트 수익 내고 절반 익절하고, 자, 수익률이 백오십 퍼센트라는 거는, 백오십 퍼센트라는 거는 두 배 이상 수익이 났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미 여러분들 투자금 다 확보하고 지금 다 수익입니다. 절반이. 지금 현재 칠월부터 따라오셔가지고 한 분은 벌써 졸업했어요. 졸업했습니다. 지금 몇몇 분은 졸업 예정에 있죠. 그죠? 자, 에테나 저 보유하고 있잖아요. 솔라나, 크로노스도 마이너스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제 계좌에 마이너스가 없죠. 저는 저점 매매를 한다. 그리고 이 저점을 잡기 위해서 on-chain 데이터 분석을 첫 번째로 하고, 두 번째가 차트 분석이 들어간다. 자, on-chain 데이터 분석이라는 게 단순하게 고래들의 지갑 이동을 분석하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단순한 게 아니에요. 자, 지갑 이동과 함께 자금의 흐름, 그리고 평단, 그리고 수량, 그리고 코인의 유통 비율, 그리고 lockup의 비율, lockup 해제 일정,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다 분석합니다. 이십사 시간 여기 있는 코인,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코인 전부 다. 근데 제가 사람이니까 이거를 한다는 게 불가능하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자, 저는 에이아이 관련 부서에서 오랫동안 일을 하고 실제로 코딩을 하면서 프로그램을 만들고, 그리고 알고리즘 매매도 제가 직접 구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것뿐만 아니라 고래들의 자금을 일 위부터 십 위 지갑까지 전부 다 추적하는 이런 실시간으로 분석하는 코딩을 제가 직접 실행을 하고 있어요. 자, 비주얼 스튜디오로 실행을 하고 에이피아이 비용도 제가 직접 한 달에 백만 원 이상씩 지불하면서 분석을 하고, 제 분석과 함께 타점이 나오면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많은 사람들이 뭐 유튜브 영상 보면은 차트에 막 엄청나게 작도를 막 해놓고 보조지표를 여기다 다 때려 넣고 있어 보이게 마치 본인이 엄청난 트레이더처럼 그렇게 보여지게끔 결국 실시간 계좌도 까지도 못하고 수익이 나는 것도 없는데 말이죠. 그죠? 그게 무슨 의미가 있나요? 우리는 저점에서 잡아서 고점에서 팔면 이걸로 수익 보는 행위는 끝입니다. 끝이에요. 그죠? 저는 뭐 이렇게 부차적인 말들을 그렇게 많이 하지 않습니다. 뭐 어떤 타점 말씀드릴 때도 저는 명확하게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이게 끝이죠. 그죠? 근데 어떤 사람들 보면은 뭐 얼마에서 얼마 구간, 그죠? 예를 들면 뭐 에이셔 같은 경우 뭐 사십 원에서 뭐 사십오 원, 그리고 매도가는 뭐 팔십 원에서 구십 원. 자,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어떤 혼동이 오나요? 예를 들면 이게 사십삼 원인데 사십 원에서 잡으라고 했으니까 기다려 볼까? 타점이 양자역학도 아니고 뭐 영과 일이 동시에 존재하는, 그죠? 오르면 오르고 말면 말고 이 구간 꼭 밴드라인으로 설정합니다. 밴드라인으로 이렇게 길게 여 구간에서 잡으면 됩니다. 이 구간에서 팔면 됩니다. 그게 분석이 엉망이라서 그래요. 정확한 저점을 잡을 수 있는 실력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저는 명확하게 다 타점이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평단 그대로 들어가요. 그대로 그대로 들어갑니다. 그대로. 그죠? 에테나도 보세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이 평단 그대로 말씀드리고 그대로 들어갔죠. 자, 여러분들이 저를 믿어주세요. 저 실력 짱입니다. 잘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그거는 판단하는 거예요. 제가 말하는 게 아니라 저는 여러분들에게 인증해드리고 수익 드리고, 그리고 제가 원하는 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입니다. 저는 이미 가지고 있는 코인만 가지고도 졸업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매매하지 않아도. 근데 제가 왜 지금 매매를 이렇게 공격적으로 하느냐? 기회가 왔으니까. 기회가 왔으니까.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왔으니까 하는 거고, 저는 졸업이 최종 목표가 아니에요. 이게 최종 목표가 아닙니다. 저는 이제 수익 본 금액으로 이 시장으로 간다라고 여러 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이걸 무조건 하라는 게 아니에요. 하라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 졸업시켜 드리면 제가 좋은 투자처가 있으면 여러분들 안 하실 건가요? 하실 거죠. 사업적으로. 여러분들 천만 원 가지고 투자해서 저랑 똑같이 매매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뭐 십억을 만들었다고 해요. 근데 뭐 투자 상품이 이억이나 삼억짜리 아주 수익률이 좋은 이런 투자 상품을 제가 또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투자 안 하실 거예요? 십억을 벌었는데 제가 여러분들 십억 뭐 다 투자하라고 하나요? 그죠? 저는 이게 자산이라고 생각합니다. 단순하게 돈을 버는 행위를 넘어서. 그래서 제 목표는 여러분들에게 영상에서 이렇게 말씀드린 대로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어요. 자, 졸업은 이미 지금 소통방에 계신 분들 지금 난리가 났는데 지금 예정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늘고 있죠. 이번에 또 무대행 드려가지고 수익도 크게 보셔가지고 저는 천만 원씩 매수가 들어가지만 이제 수익이 잘 나니까 삼천, 오천, 막 칠천씩 태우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는 말리지 않습니다. 왜? 저도 똑같이 투자가 들어가고 저는 저점 매매를 지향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하게 진입하죠. 손절가가 엄청 타이트합니다. 그래서 손실의 폭은 적고 수익의 폭은 굉장히 크죠. 에테나 같은 경우 백오십 퍼센트 넘게 수익 보고, 무댕 같은 경우는 하루 만에 오십 퍼센트 수익 보고, 그죠? 이게 가능한 시장이니까. 자, 횡보장이나 하락장에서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 안 드립니다. 근데 오 년 만에 기회가 왔고 지금 금리 인하가 곧 다가오죠. 다가옵니다. 이제 기회를 놓치면 안 돼요. 알트 불장 시작입니다. 시작.
아직도 올라가지 않은 코인들 많고요. 여러분들 솔라나, 솔라나 이거 굉장히 잘 올라갔죠. 제가 비트 가고 뭐 간다 그랬어요? 이더 간다고 말씀드렸죠. 영상에서. 이거 한 제가 한 여덟 번, 열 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제가 솔라나 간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 뭐 간다 그랬어요? 아발란체 간다 그랬죠. 그래서 여러분들 아발란체 바로 매수하는 게 아니라 제가 타점 드릴 테니까 그때 들어가면 된다. 그래서 제가 아발란체 타점 드리고 저도 진입했죠. 그쵸? 이렇게 매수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보시면 아발란체 저 보유하고 있습니다. 많이 들어가진 않았어요. 왜? 타점이 또 나오면은 진입을 하려고, 모아가려고, 솔라나처럼. 그렇기 때문에 초기에 많이 들어가진 않았어요. 여러분들 이미 오십 퍼센트 익절했죠 또. 그죠? 절반 지금 보유하고 그냥 편안하게 수익권이죠. 타점은 이렇게 잡는 거예요. 돌파 매매에 여러분들이 중독이 돼가지고, 그죠? 이런 캔들만 보이면, 양봉만 뜨면 여러분들이 여기 무조건 팔려고 하는데, 자, 이 캔들이 결국은 이렇게 되죠. 그죠? 왜 여기서 잡지 못하고 여기서 잡을까? 분석을 못해서 그래. 분석을 못해서. 저점에서 잡는 분석을. 자, 저도 첫 투자금은 천오백만 원이었습니다. 이거 만들기까지 십, 십 년 걸렸어요. 십 년. 십 년 걸렸습니다. 십 년. 제가 일, 이 년 만에 이렇게 된 게 아니에요. 저는 철저하게 저점에서 잡는 이런 매매법을 제가 십 년간, 십 년간 공부하고, 코딩으로 공부하고, 에이아이로 활용하고, 코딩으로 에이아이를 활용하고, 자, 이렇게 해서 제가 결국에는 결과를 여러분들이 눈에 보이는 대로 보여주는 것 뿐입니다. 여러분들 그냥 따라오시면 돼요. 이번 시장 기회를 여러분들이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모든 것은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 소통방에서 모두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통해서 여러분들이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정도만 해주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 그만 속으시고 이제는 그만 물리고 수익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지금 마이너스 나고 물린다는 게 말이 안 되는 시장이에요. 말이 안 되는 시장. 자, 제가 물린 게 없습니다. 물린 게 없어요, 여러분들. 이 자랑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너무 안타까워서 그래요. 많은 영상에 속아가지고 뭐 어떤 코인 간다, 대박이다, 그럼 사면 물리고, 그럼 걔네들은 사지도 않고 매수한 흔적도 없고 그냥 이미지로 그냥 캡처한 파일이나 이런 거 수정해가지고 갖고 와가지고 나는 이렇게 수익 받는데 뭐 어쩌라는 거죠? 의미가 없습니다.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수익 보기 위해선 그냥 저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에이셔 지금 타점 아니에요. 진입하는 타점이 아닙니다. 오히려 매도하는 타점이에요, 지금은. 아시겠죠? 에이셔도 앞으로 충분히 잘 나갈 수 있어요. 그래서 목표가 그리고 정확한 분석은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실시간으로 분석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